안녕하세요 여러분, 곤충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것은요, 바로 이 리버쿠터? 리버쿠터 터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옛날 전에 데려와갖고요. 3년 정도 되는데요. 500원만 할 때 데려가갖고 지금 3, 4년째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. 등갑 사이즈는 뭐 대략 한 15cm 정도 될 것 같네요. 저는 일단 리빙박스에다가, 리빙박스가 꽤 커요. 60 몇 cm 정도 될 것 같네요. 이 리버쿠터는요, 환경만, 사이즈, 어항 사이즈만 크면 3, 40, 50까지, 아, 50은 아니고 한 45까지 자란다고 합니다. 근데 그렇게 크게 자라는 전 못 봤고요. 한 등갑이 한 30cm, 35cm 되는 애까지 봐봤어요. 그럼 이제 슈퍼밀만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퍼밀 별로 없네. 사야겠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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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실종했네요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잡았습니다. 아, 바로 먹었네요. 와우. 역시 거북이는 훌륭한 사냥꾼 같습니다. 잘 먹죠? 또 크기. 아, 그리고 내일 저 입양하세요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못 올릴 수도 있어요. 올리게 되면 빨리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띠링띠링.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